들어가면 그 큰 액자에 글귀가 하나 있어요. 마가목으로 만든 지팡이를 짚고 다니면 굽은 허리가 펴집니다. 네, 그 정도로 뼈와 관절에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를, 저를 보시는 눈이, 우리 어머님은 지금 벌써 주무시고 계시고 저기 뒤에 저를 보시는 눈이 이래요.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원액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 괜찮겠죠? 요거예요. 음, 요거 아까 호관원에 제가 마가목 몇 프로 들어가 있다고 그랬죠? 어, 요거 마가목 오십 퍼센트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아, 요거 한 잔씩 드릴 겁니다. 어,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음, 요거 파우치째로 그냥 드렸더니 이거 막 드시다가 옷에 쏟으시고, 네, 바닥에 쏟는 거는 청소하면 되는데 못 버리니까 종이컵에 따라올 거예요. 어, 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드십시오. 천천히. 어, 혹시 임플란트, 보철, 틀니는 안 하셨겠지만, 네, 중요한 건 아니면
했어요.
자, 한 잔만 더 주세요.
염증, 본인 이빨 아니면 염증 올라오죠. 피나 잇몸 피나 구내염, 구강염, 치주염을 예, 완벽하게 예방을 해줘요. 네, 잡아줍니다.
이건 안 배우고 먹는 거야.
염증 잡아주는 데는 최고라고 보시면 네, 네, 그렇죠.
이건 안 배우고 먹는 거야.
세 번에 걸쳐서 천천히 드세요. 네, 지금 드셔보세요.
물고 있다가
한꺼번에 먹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드실수록 좋습니다.
물고 있다가
네, 편안하게 드셔보세요.
그런데요, 냉장고에다 꼭 넣어놔야 돼요.
아닙니다. 이거 실온 보관하셔도 되고, 어, 이 년이에요.
얼마 동안 괜찮아요?
유통기한은. 네, 네, 실온 보관하시고 직사광선만 피하시면 됩니다.
아무데나 놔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 정도 먹어야 효과를 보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손발 저리고 다리 쥐나고 눈 떨리고 하는 거는 한 달이면 되고, 약 드시는 분들은 조금 예외입니다. 어, 예, 뼈, 관절, 염증, 통증 심하신 분들은 하루에 두 번, 그래서 사 개월 드시면 돼요.
무슨 약? 혈압약. 안 먹고, 안 먹고요?
네, 어, 식전, 식후 상관없어요. 근데 약 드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혈압약 드시거나 처방전 받아서 드시는 약이 하나라도 있다. 그러면 약을 드셨어요? 같이 드셔도 되는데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삼십 분 후에 드시면 됩니다.
약 먹고 나서?
네, 그러면 약 먹기 전이다 그러면 아무 때나 드셔도 돼요.
약 안 먹는 사람은 하루에 한 번. 약 먹,
아니, 하루에 두 번. 약 드셔든 안 드시든 이거 예방 차원에서라도 드시는 겁니다.
아침, 저녁으로 빈속에 먹여요, 그리고.
네, 아침 저녁으로. 네, 빈속에 드셔도 됩니다. 잠깐만요. 어, 세 가지 맛이 나실 거예요. 단맛도 있습니다.
예.
어, 신맛도 있어요.
왜 안 먹어?
어, 그리고 쓴맛도 있습니다. 마가목 한 번도 안 드셔보셨잖아요.
물어봐요.
어, 물 끓여서 먹으면 단맛이 납니다.
요, 요 수술했는 사람 이거 먹어도 돼요?
기본적으로. 네, 대신에 어떤 수술을 했느냐 이따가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아, 아.
거기에 따라서 약간 틀린데, 자, 잠깐만요. 어, 단맛, 신맛, 쓴맛.
쓴맛.
어, 마가목의 맛은 단맛이 납니다. 물 끓여 먹으면 기초적으로 단맛이 나고요. 술 담아 먹기도 하는데 술 담아 먹으면 단맛이 더욱더 강해져요. 근데 드셨는데 단맛도 나기는 하는데, 아우, 신맛이 나는 이거 너무 많이 올라온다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새콤한 맛 있으시죠? 어, 새콤한 맛을 느낀다라는 건 면역력 떨어져 있고 염증 수치 올라와 있을 때, 잠 못 자고 피곤했을 때는 여지 없습니다. 그냥 신맛이 많이 올라와요. 근데 그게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신맛이 나는 이유는 염증 치료가 되면서 신맛이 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쓴맛도 나죠. 음, 여기에 마가목이 얼마나 들어가 있느냐? 오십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음, 예, 전 세계에서 울릉도에서만 나오는 거고요. 그럼 나머지 오십 퍼센트.
그럼 오십이 들어가면 오십 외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예, 여기.
다른 약초?
네. 자, 마가목이 열매와 껍질이 오십 퍼센트, 엉겅퀴는 통째로 해서 오십 퍼센트 들어가 있어요. 네, 일반 한약재는 영 점 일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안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근데 여기에 왜 엉겅퀴를 넣어놨느냐? 이 자리에 간 수치 높거나 지방 간이 있거나 간 기능 떨어지시는 분들, 한마디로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생약이나 한약, 양약도 마찬가지예요. 잘못 드시면 간 수치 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가장 큰 문제는 이거예요. 간이 안 좋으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흡수가 안 됩니다. 영양소가. 그래서 경희대 한방병원에서 교수님들이 임상실험을 하고 간 기능까지 같이 개선을 해서 드시라고 엉겅퀴 넣어놓은 거예요. 엉겅퀴가 영어로 학명이 thistle입니다. Milk thistle 들어보셨죠? 네. 초기 간경화, 지방간에 기름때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간세포 재생해주는 전 세계 유일한 약재예요. 자, 어떠세요? 드실만한가요? 네. 네. 마가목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뼈, 관절, 염증, 통증, 자가면역 질환 관리하는 대표적인 약재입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어머님들이 더 많으세요. 어, 리피어라라고 최명길 씨 그 광고 나오는 거 있죠. 네, 거기에도 주 원료가 오십 퍼센트가 엉겅퀴입니다. 여성분들 갱년기에도 좋아요. 네, 기억 꼭 하셔서 관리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 마가목 드시는 분들의 칠십 퍼센트는 무엇 때문에 드시느냐? 혈관 때문에 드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김소영 원장님이라고 여자 한의사님이거든요. 네, 경희대 한방병원 교수님이시고, 중요한 건 어떤 용도의 치료제를 쓰는지 보여드리고 실험 하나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마가목을 경희대 한방병원의 교수님들은 마가목이라고 안 부르고 부르는 이름이 하나 또 있습니다. 혈전용해제라고 부르죠.
아,
네, 혹시 혈압약 드시면 언제까지 드셔야 돼요? 어, 아니에요. 운동 열심히 하시고 식이요법 하시고 혈전용해제 프로그램 하시면 약 바꾸실 수도 있어요. 줄이실 수 있어요. 끊으실 수 있어요. 그게 현실입니다. 관리하셔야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마가목이 골 손실과 연골 손상을 억제, 관절. 이 마가목은 주로 호흡기에 많이 작용해서 가래기침, 천식에도 응용되는 본초.
활혈작용, 거, 소, 소종, 뭐 지통의 효능이 있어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혈액순환 잘 돌게 하고 뭉친 걸 풀어주고 염증이나 통증을 잡아주는 효능이 있어서 요즘은 그 두피 연로인에도 탈모인들에게 많이 응용되고 되기도 해요.
머리 많이 빠지시는 분들도 그렇습니다.
비장, 신장 기능, 성기능을 높여주고 주로 이제 초기 고혈압이라든지 중풍 있으신 분들, 소변 잘 못 보고 기침하신 어르신들에게도 크게 무리 없이 드시는 그런 그 주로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명의죠. 이종호 선생님은 이 마가목으로 술을 담가 먹게 되면 중풍을 예방한다는 기록.
네, 이 마가목 술을 드시면 서른여섯 가지의 중풍을 고칠 수 있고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 중풍, 현대의학에서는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가수인데 방실이 씨 어, 돌아가셨거든요.
예.
근데 돌아가실 때 나이가 육십두 살밖에 안 됐습니다. 예, 일 년 됐어요 벌써. 어, 근데 가수 방실이 씨, 네, 아니요.
고생 많은.
사고나 이런 걸로 죽은 건 아니고, 네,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십칠 년 넘게 병원에 입원해 있었거든요. 어, 근데 아셔야 될 거는 이겁니다. 네, 쓰러지는 분들의 팔십 퍼센트가 어떤 분들이 쓰러지냐면, 어, 뭐 고기 많이 먹고 막 기름진 거 많이 먹고 이, 이래 쓰러지는 게 아니라 팔십 퍼센트는 심뇌혈관 질환의 약을 처방을 받아서 하나라도 드시는 분들. 그러니까 고혈압, 당뇨, 고지혈, 협심증 이런 약을 드셨던 분들의 팔십 퍼센트가 쓰러졌습니다.
아.
네, 그리고 가족력 있거나 내장지방 심하거나 하시는 분들 관리 꼭 하셔야 되거든요. 제가 마지막으로 실험을 하나 좀 보여드릴 건데, 어, 기침하시는 분은 나중에 한 잔 더 드시고 가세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실험을 보여드릴 거냐면, 어, 혹시 요거 뭔지 아시죠? 음, 음, 네. 어, 그리고 이 마가목이 혈전용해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리고 이 마가목을 드시면 혈관 안에 있는 기름때를 녹여서 빼내주거든요. 음. 어떻게 빼내주는지 그 실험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커피는 커피인데 믹스 커피입니다.
예.
어, 이 안에는 커피, 설탕, 크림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커피를 드시는 분도 있지만 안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느냐면 이 그 혈관 안에 있는 혈전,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그게 이제 뇌졸중, 혈압, 당뇨, 고지의 주범이죠. 이거를 녹이는 실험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물에 탈 겁니다. 그리고 방금 드신 마가목을 한 잔만 부어볼게요. 컵을 혈관, 여기 안에 있는 걸 깨끗한 혈액이다 가정을 하겠습니다. 혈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요. 그리고 한 줄로 이어보면 십이만 킬로 정도 나옵니다. 음. 지구 두 바퀴 반 감죠. 팔이 하나 없어도 살 수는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불편할 뿐이지. 근데 혈관 막히면 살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안에다가 제가 요거, 어, 요거 누가 한번 개봉해 주실까요? 어머님이. 네, 우리 어머님이 개봉해 주셨으니까.
음, 자, 이거 이거 하나 받으시고, 자, 요거, 네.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어, 커피 이거 하루에 한 잔 드셔도 됩니다. 또 동서식품은 큰일 나요. 네. 자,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몸에 물과 기름이 섞이는 공간이 딱 하나 있어요. 혈관입니다. 이렇게 혈전이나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은 커피의 크림처럼 혈관 안에 녹아들어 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거는 이게 혈관인데 나이를 드시면 혈관이 좁아지잖아요. 이렇게. 그럼 혈압도 생기고. 자, 그 좁아져 있는 혈관에 이 딱딱한 게 돌아다니다가 걸리면 그게 뇌졸중이잖아요. 뇌에 있는 혈관에 걸리면. 그리고 이런 기름이 신장으로 내려가서 신장의 사구체에 기름때가 끼면 그게 당뇨거든요. 근본적인 걸 해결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방금 드신 마가목 넣어볼게요. 아까 여기에 마가목 몇 프로 들어가 있다고 했죠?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거 저온 숙성 증류 추출 방식으로 채취했어요. 술 담아 드실 수 있어요. 이거. 네. 어, 일 점 팔 리터짜리 소주 한 병 담을 수 있는 양입니다. 네, 종이컵에 따라 드리니까 뭐 음료수다 생각하시는데 요거 원액입니다. 자, 그냥 간단하게 어떻게 해서 혈관 청소해 준다는 건지 그 실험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오분
그렇죠. 녹아져 있던 크림이 분리가 되잖아요. 맞죠? 네. 그러니까 여기 뒤에는 제가 안 보이시니까 이렇게 한 번만. 네.
이게 녹아버려요?
자, 네. 이렇게 흡착을 해서 이제 결론은 드시면, 마가목을 드시면 혈관 안에 있는 기름때를 녹여서 빼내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하.
어, 비타민제 드시면 소변 색깔 어떻게 나오죠?
노랗게.
어, 그거하고 비슷한데 약 하나라도 드시는 분들, 그리고 지방간 있는 분들, 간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육고기, 소고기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시면 소변 색깔 노랗거나 뿌옇거나 거품 납니다. 이렇게 나와요. 일정 기간 동안은. 이 마가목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거예요. 기회가 되고 여건이 되고 하면 홈쇼핑에 방송 나오니까 혈관 관리는 다음에 마가목을 한번 이렇게 집중적으로 해보시면 좋습니다. 아까 몇 개월 드신다고 했죠?
사
하루에 두 번입니다. 네, 하루에 두 번 드시되 사 개월을 드시면 관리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것도 두 반은 엉겨 있고 밑에는 뜨잖아요.
네. 네. 밑에 뜨잖아요.
기름이 뜨잖아요.
기름이 뜨잖아요.
분리돼.
분리가 되잖아요. 네. 자, 그리고 혹시 이 자리에 손발 차신 분 있죠?
분리시키고.
손발 저리는 분, 다리 잘 때 쥐나는 분, 발 뒤꿈치 각질 쌓이고 갈라지는 분, 눈 밑이 한쪽만 떨리는 분, 귓볼이 없던 주름 세로로 생기고, 대화하는데 본인은 몰라요. 입꼬리가 실룩거리고, 어, 애기 풍, 작은 풍, 그게 풍이라는 얘기예요. 자, 입 돌아가는 거 뭐라고 그러죠?
와사풍, 구안와사. 네, 그 밑단계가 바로 손발 저림인 거예요. 그게 있다면 쓰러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이제 입 돌아가고 나는 그 이유가 반신불수, 음, 뭐 인지장애, 언어마비 오죠. 관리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있어요. 저림이라든지 마비, 또 통증을 없애주기 때문에 우리가 혈액이 맑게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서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서 또 마음을 일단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예민해가지고 잠 못 주무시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음. 자, 그리고 여기 쭉 한번 보시고 이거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네, 사진 찍으시고 어, 혈관이 막히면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안 좋아지는 곳이 눈이에요. 근데 반대로 혈관이 깨끗해지면 어디부터 좋아지느냐? 눈부터 좋아집니다. 아, 그리고 손발 저림, 다리 쥐나는 거, 눈 떨리는 거, 그거는 마가목을 드시면 이제 보름에서 늦어도 한 달 안에는 좋아져요. 근데 요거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 염증 수치 높거나 관절 안 좋거나 뼈질환이 있거나 하시면 사 개월은 드셔야 됩니다. 한 달 드셨다고 좋아졌다고 안 드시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무조건 하고 사 개월 네, 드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홈쇼핑에서 방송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방송 보실 때 육지에서 전화를 하시면 어, 가장 저렴하게 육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자, 네, 보여드릴게요.
오직 울릉도 다른 어디서도 구할 수 없는 마가 단독 초특가 이벤트.
아마 보신 분 계실 거예요. 이 방송.
지금 전화 주시면 투 플러스 원.
네, 행사를 하는데 이렇게 행사를 합니다. 투 플러스 원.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게 마가목이 육십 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하루에 두 번 드시면 한 박스가 한 달 분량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두 박스 방송 볼 때 구매를 하십시오. 그러면 한 박스는 울릉군에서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은 정해져 있어요. 깎아드릴 수는 없어요. 어, 대신에 울릉군에서 지원받는 거기 때문에 더 드릴 수는 있습니다. 네, 투 플러스 원이 가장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거고, 자, 가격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상황하면 신청은
가격.
가격이 중요해.
네, 여기 안에 마가목이 삼 킬로그램, 엉겅퀴 삼 킬로그램 들어가 있어요. 마가목 일 킬로그램 열매에 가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얼마냐? 십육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 해요. 음, 그러면 마가목 가격만 삼 킬로그램 들어가 있으면 한 오십만 원 정도 하죠. 물론 저희 조합에서 수매하는 가격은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식약청에 고지한 가격은 한 박스 금액이 사십구만 구천 원이에요. 약간 비싸죠? 네. 대신에 투 플러스 원으로 하세요. 그러면 한 박스에 삼십삼만 삼천 원이면 드실 수 있습니다. 어, 언제든지 홈쇼핑에서 의뢰하셔야 돼요. 자, 아니요. 호가는 먹어도 이 정도 가격은 나오잖아요. 네, 관절보험은 조금 더 비싸요. 네, 자, 그래서 언제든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저기 맨 뒤에 우리 어머님께서 아, 여기 왔는데 여기서는 조금 싸게 싸게 드리는 건 없어요. 똑같습니다. 대신에 오늘 여기 오셨을 때, 울릉도 오셨을 때 나는 지금 여기서 한번 구매해야 되겠다, 의뢰해야 되겠다 하시면 여기서 의뢰하실 수 있어요. 아까 제가 몇 달 드시라고 했죠? 네. 그러면 오늘 의뢰하시면 홈쇼핑보다는 더 큰 혜택은 있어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대신에 두 박스 의뢰하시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네 박스를 드릴 겁니다. 대신에 이거 한꺼번에 내시는 거 아니에요. 드셔보시고 효과 충분히 보신 다음에 한 달 후에 구만 구천팔백 원 열 번으로 나눠서 저희 조합으로 무이자로 통장 자동 납부하시면 돼요. 카드 납부하셔도 무이자로 다 해드릴 거예요. 십 개월로 나눠서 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나는 우리 부부끼리 가족끼리 먹어야 된다. 나 혼자 가지고는 안 된다. 그러면 부부끼리 드시는 거는 네 박스 의뢰하시면 네 박스, 여덟 박스 드릴 겁니다. 똑같습니다. 어, 곱하기 이 하시면 되고, 요것도 십구만 구천육백 원 열 번으로 나눠서 저희 조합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요게 저희 조합에서 드리는 첫 번째 혜택입니다. 자, 그리고 저를 좀 봐주세요. 네, 저 좀 봐주세요. 자, 아까 나갈 때 제가 뭐 드린다고 했죠? 음, 마가목 침향 공진단입니다. 오늘 의뢰하시면 선물이 두 가지가 나가요. 이거 그냥 드리는 거 아닙니다. 오늘은 선물만 받으시면 돼요. 본품은 택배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금 결제를 한 달부터 하시고, 개선용에 이십사만 원 마가목 침향 공진단 한 박스 선물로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거 그냥 드리는 거 아닌 이유가 드셔보시고 좋으면 어, 홈쇼핑에 이거 나와요. 저희 공식 홈페이지 나오고 다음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가족용에는 사십팔만 원
동영상 찍으시면 안 되는데.
찍으라고 그랬는데.
마가목 침향 공진단 네, 한 박스 선물로 이렇게 드릴
사진인데도 동영상 사진을 좀.
아까 홍- 홍보 영상 찍으라고 그랬.
겁니다. 자, 저희 직원들이 안내장 하나씩 드릴 거예요. 안내장 한 번.